바울은 2차 전도여행 때인 주후 50에서 52년경에 고린도를 방문하였고 1년 반 동안 텐트 메이커로 일하며 여가 시간을 이용해 회당에서 그리스도에 대해 전파하였습니다. 고린도 교회가 개척된 것입니다. 1장 11절을 보면 글로에의 집 편으로 너희에 대한 말이 내게 들리니 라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데요. 글로에가 사업차 에베소에 갔다가 그곳에 머물던 바울을 방문해서 고린도 교회가 여러 가지 문제가 있다는 것을 전했고 이를 듣고 답장을 한 것이 고린도 전서였습니다. 고린도에서 1년 반이나 체류하며 온갖 조롱과 박해를 견디며 교회를 세웠던 바울로서는 당시 교회를 병들게 하던 문제들을 전해들을 때 깊은 슬픔과 아픔이 있었을 것입니다. 이 마음을 서신에 담아 전달했던 것이죠. 고린도전서의 기록 시기를 주후 54에서 55년경으로 보는데 바울이 교회를 개척한 후 불과 3, 4년 만에 고린도 교회에서 어떤 문제가 발생한 것일까요? 이것을 위해 고린도의 지리적, 사회적 배경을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고린도는 펠로폰네소스 반도와 그리스를 잇는 7.2km에 이르는 지협에 위치해 있었기에 지중해 동서를 연결하는 중개항으로 각광을 받았습니다. 선박들이 고린도를 사이에 두고 레기움 항과 겐그레아 항에 정박하면 이 두 항구 사이에 있는 도로를 건너 물류교환을 했던 것이죠. 그래서 자연히 육로와 해상무역이 모두 발달한 도시가 되었으며 다양한 계층과 지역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몰려들었습니다. 당시의 고린도는 지중해 무역의 중심지이자 번창하는 상업 도시가 된 것입니다. 또한 오늘날의 올림픽 경기 같은 이스트모스 축제가 2년에 한 번 고린도에서 열렸습니다. 바울은 9장에서 이런 경기에 출전하는 운동선수들의 모습을 그리스도인의 삶의 경주로 비유하기도 하였는데, 발달된 경제력이 스포츠와 문화 등 다양한 영역으로 확대되었음을 알 수 있는 부분입니다. 경제적 문화적 중심지로서 고린도는 점점 부유해지면서 물질적 사치와 우상숭배가 가득한 도시가 되었는데, 아프로디테의 신전과 아스클레피오스 그리고 포세이돈 신전 등이 이를 대표했습니다. 우상숭배는 신전의 창기 등으로 인한 성적인 문란함으로 이어졌고, 당시 고린도 사람처럼 행한다는 말은 성적으로 부도덕하다라는 말로 사용될 정도로 고린도는 성적으로 타락한 도시가 되어버렸습니다. 문제는 이런 성적 타락에서 교회도 자유하지 못했다는 것인데, 교회 안에 아버지의 아내를 취하는 근친상간의 문제까지 있었습니다.
이것이 고린도전서의 음행과 결혼에 대한 가르침과 우상숭배와 우상에게 바친 제물에 대한 가르침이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는 이유입니다. 고린도전서는 음행의 문제뿐 아니라 다양한 문제들이 있었습니다. 바울파, 베드로파, 아볼로파, 그리스도파라고 각기 주장하는 분열의 문제, 세상 법정에 송사하는 문제, 성만찬 문제, 그리고 성령의 은사에 대한 부분 등 당시의 고린도 교회에 있었던 문제를 실제적으로 주제별로 가르치고 있습니다. 또한 고린도 교회는 헬라와 로마 세계의 철학 사조들에도 영향을 받고 있었습니다. 플라톤의 이원론을 받아들인 영지주의자들은 갓 믿음을 가진 신자들에게 영향을 주었고 육체의 부활을 부정하는 사람들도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15장에서는 그리스도의 부활과 몸의 부활에 대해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런 주제들이 어떻게 고린도전서를 이루고 있는지 전체 구성을 보면 1장 9절까지는 인사와 머릿말이고 1장 10절부터 4장까지는 교회 안의 분파에 대한 문제입니다. 그리고 5, 6장은 교회 안의 음행과 부도덕, 세상 법정 송사 문제를 다루고 있고 7에서 10장은 결혼, 우상에게 바쳐진 제물 등 일상적 삶에서의 신앙생활의 문제를 다룹니다. 그리고 11에서 14장은 성만찬, 성령의 은사 등 예배 공동체의 삶에 대해 15장은 부활, 그리고 16장은 마무리와 인사말입니다. 고린도 교회를 보면 이 시대 교회의 모습에서 나타나는 많은 문제들을 볼 수 있습니다. 바울은 타락한 사회 속에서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고린도 교회에 전한 편지를 오늘날 한국 교회에 전하는 메시지로 생생하게 받으며 고린도전서를 읽는다면 큰 은혜가 더할 줄 믿습니다. 감사합니다.